안녕하세요. 정보통신 컨설턴트 정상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정보통신 지식 공유하며 저는 행복하고 여러분은 유익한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 유지관리자가 업무 수행할 때 업무 수행 장소 현황 파악하는 방법과 기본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크롬이나 엣지 웹브라우저를 실행시키셔서 검색창에 한글로 브이월드라고 입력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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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브이월드 점 케이알이라는 사이트가 나타날 겁니다. 이 주소를 클릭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홈페이지가 나타날 거고요. 이 홈페이지에서 지도 조회를 누르신 다음에 삼 차원 분석 탭 하위 메뉴에 건물 분석을 누르시면 해당 지역을 검색을 하셔서 예를 들어서 서울 지역의 건물로 살펴보겠습니다. 소공동 건물이 보이네요. 이 중에 아무 건물이나 하나 한번 클릭을 딱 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건물의 연면적 등 주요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칠월 십구일에는 총 삼만 평방미터 이상의 건물이 특급 기술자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건물은 해당 사항이 되겠습니다. 특급 유지관리자와 초급 유지관리자를 반드시 선임해야 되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임시 방편이 있는데요. 보시는 사이트는 사이트의 주소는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 공공포털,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입니다. 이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에 노원구 기계설비 대상 건축물 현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주요 건축물에 대해서 연면적이 모두 나와 있게 됩니다.
아직 이 사이트에서는 정보통신 건축물 현황에 대해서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시조치로서 당분간은 기계설비 성, 성능점검 대상 일반 건축물 현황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우리 정보통신 유지관리자가 어떤 건물을 성능점검할 수 있는지 대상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통신 업무 수지, 업무를 수행할 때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보통신기술자가 알아야 할 업무 용어로서 먼저 구내 통신선로 설비는 국선 접속 설비를 제외한 구내 상호간 및 구내 외간의 통신을 위하여 구내에 설치하는 케이블 선조, 이상 전압 전류에 대한 보호장치 및 전주와 이를 수용하는 관로, 통신터널, 배관 배선반, 단자 등과 그 부대 설비를 말한다. 구내 간선계는 구내에 두 개 이상의 구내에 두 개 이상의 건물이 있는 경우 주 배선반에서 각 건물의 동단자함 또는 동단자함에서 동단자함까지의 건물 간 구간을 연결하는 배선체계를 말한다. 건물 간선계는 동일 건물 내의 주 배선반이나 동단자함에서 층단자함까지 또는 층단자함에서 층단자함까지의 구간을 연결하는 배선체계를 말한다. 수평 배선계는 층단자함에서 통신 인출구까지의 건물 내 수평 구간을 연결하는 배선체계를 말한다. 주 배선반은 구내 상호간 및 구내외 간의 방송 또는 통신을 위한 케이블, 교환설비, 전송설비, 방송 및 통신을 위한 전원설비, 배선반 등과 그 부대 설비를 설치할 수 있는 장소를 말한다. 국선단자함은 국선과 구내 간선 케이블 또는 구내 케이블을 종단하여 상호 연결하는 통신용 분배함을 말한다. 동단자함은 구내 간선 케이블 및 건물 간선 케이블을 종단하여 상호 연결하는 통신용 분배함을 말한다. 층단자함은 건물 간선 케이블 및 수평 배선 케이블을 종단하여 상호 연결하는 통신용 분배함을 말한다. 방송공동 수신 설비는 방송공동 수신 안테나 시설과 종합유선방송 구내 전송 설비를 말한다. 방송공동 수신 안테나 시설은 방송법에 따라 허가받은 지상파 텔레비전 방송, 에프엠 라디오 방송, 이동 멀티미디어 방송 및 위성방송을 공동으로 수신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수신 안테나, 선로, 관로, 증폭기 및 분배기 등과 그 부속 설비를 말한다. 종합유선방송 구내 전송 선로 설비는 종합유선방송을 수신하기 위하여 수신자가 구내에 설치하는 선로, 관로, 증폭기 및 분배기 등과 그 부속 설비를 말한다. 수신 안테나는 지상파 방송, 위성방송의 신호를 수신하기 위하여 건축물의 옥상 또는 옥외에 설치하는 안테나를 말한다.
증폭기는 동축 케이블, 광 케이블, 분배기 및 분기기 등으로 인하여 발생한 신호의 손실을 회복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장치를 말한다. 분배기는 입력 신호 에너지를 둘 이상으로 분배하는 장치를 말한다. 분기기는 입력 신호 에너지를 간선에서 지선으로 나누는 장치를 말한다. 신호처리기는 지상파 텔레비전 방송, 에프엠 라디오 방송, 이동 멀티미디어 방송의 신호를 수신하여 증폭하고 불필요한 신호의 제거 등을 통하여 일정 수준 이상으로 출력하여 주는 장치를 말한다. 장치함은 지상파 방송, 위성방송 및 종합 유선방송의 신호를 각 세대별 또는 층별로 분배하기 위하여 증폭기와 분배기 등을 설치한 분배함을 말한다. 직렬단자는 선로와 직렬로 접속되어 지상파 방송, 위성방송 및 종합유선방송의 신호를 분배하거나 분기할 수 있으며 그 내부에 텔레비전 수상기 및 에프엠 라디오 수신기의 방송 신호를 전달하며 주는 접속단자가 내장되어 있는 것을 말한다. 홈네트워크 설비는 주택의 성능과 주거의 질 향상을 위하여 세대 또는 주택단지 내 지능형 정보통신 및 가전기기 등의 상호 연계를 통하여 통합된 주거 서비스를 제공하는 설비를 말한다. 홈 게이트웨이는 전유 부분에 설치되어 세대 내에서 사용되는 홈 네트워크 사용기기들을 유무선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세대망과 단지망 혹은 통신사의 기간망을 상호 접속하는 장치를 말한다. 세대 단말기는 세대 및 공용부의 다양한 설비의 기능 및 성능을 제어하고 확인할 수 있는 기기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장치를 말한다. 네트워크 장비는 데이터 패킷을 주소 정보에 따라 출력을 수행하는 장비로서 backbone, 방화벽, workgroup 스위치 등 전체망을 제어하는 장비를 말한다. 서버는 네트워크 설비를 총괄적으로 관리하며 이로부터 발생하는 각종 데이터의 저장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비를 말한다. 영상정보 처리기기는 일정한 공간에 지속적으로 설치되어 사람 또는 사물의 영상 등을 촬영하거나 이를 유무선망을 통하여 전송하는 장치를 말한다. 카메라는 일정한 공간에 지속적으로 설치된 카메라를 통하여 영상 등을 촬영하거나 촬영한 영상 정보를 유무선 폐쇄로 등의 전송로를 통하여 특정 장소에 전송하는 장치 및 촬영되거나 전송된 영상 정보를 녹화 기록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카메라는 일정한 공간에 지속적으로 설치된 카메라를 통하여 영상 등을 촬영하거나 촬영한 영상 정보를 유무선 폐쇄로 등의 전송로를 통하여 특정 장소에 전송하는 장치 및 촬영되거나 전송된 영상 정보를 통, 녹화 기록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Pan tilt zoom은 제어 신호를 받아 카메라를 감시하고자 하는 곳으로 상하 좌우 이동시켜 피사체를 포괄적으로 감시 및 관찰할 수 있도록 제작된 모터, 클러치 등의 기기를 말한다. 제어 함체는 카메라로부터 입력된 영상 데이터를 제어 장치로 송신하거나 제어 장치로부터 데이터를 수신하여 카메라의 밝기, 초점, pan tilt zoom 등을 조정 제어할 수 있는 장비와 보호하기 위한 함체를 말한다.
영상 저장 장치는 카메라로부터 입력된 영상 데이터를 저장 및 분석하기 위한 녹화기를 말한다. 전관방송은 건물의 전체를 대상으로 구내방송, 비상방송 등 정보를 전달하는 방송 시스템을 말한다. 구내 방송 설비는 안내방송, 배경음악 등 각종 음원을 방송하는 설비를 말한다. 비상방송 설비는 화재 수신방과 연동되어 화재 발생을 방송하는 설비를 말한다. 정보통신설비 관리자는 정보통신설비에 관한 업무를 관리 감독하는 자를 말한다. 유지보수 관리자는 정보통신설비의 유지 및 성능 향상을 위하여 점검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업체 또는 기술자를 말한다. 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 유지관리자가 업무 수행 시 업무 수행하는 현황 파악 방법과 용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